우리 대표님이 그동안 한 7,000세대 집을 집정리 솔루션을 해주셨는데 정말 많은 지역을 다니셨고 그 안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강남, 뭐 서초, 송파 이런 부자 동네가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지역도 또 있겠죠.
네. 네.
강남, 서초 이런 부자 동네 집은 좀 뭔가 다른가?
네. 조금 더 다른 건 그래도 정리의 중요성은 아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물건도 보면 과거의 물건과 이제 미래의 물건, 쟁여놓은 물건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책도 전공서적이라든지 <laughs> 맞아요.
막 수학의 정석,
다 봤던 거 또다시 볼 거 아닌 거는 없는 거죠. 묵혀둔 게 없는 거고. 그러니까 현재 지금 내가 읽어야 될 책이라든지 관심 있는 거.
지금 관심 있는 거.
그리고 뭐 예를 들면 트렌드 책도 요즘에 매번 있잖아요. 그러면 지금 당장 2025년 거만 있는 거예요. 2023, 4 이런 것들은 없더라고요. 이게 들어올 거면 미리 다 빼놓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미래의 물건이 없다라고 했잖아요. 그런 거는 소모품 같은 것도 미리 많이 안 쟁여놓는 거죠. 그때그때 필요할 때 사지. 예를 들면 뭐 코스트코 가서 많이 안 사다 놓는 거죠.
오히려 집이 넓으니까 그냥 몽땅 사와서 쟁여놓고 올 것 같은데.
네. 아니죠. 아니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냉장고 같은 경우에도 많이 이제 채워놓는 게 아니고 신선 제품을 그때그때 사놓는 거겠죠. 그 냉장고도 많이 생각하면 그런 거겠네요. 떡이라든지 뭐 냉동식품 같은 거 많이 쟁여놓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 먹을 것들 신선식품이 좀 많다라든지 뭐 그렇겠다.
어떻게 보면 그 집안에 있는 그런 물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디에 뭐가 있고 이런 거를 다 알고 있다는 거네요.
네.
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네요.
관리를 잘하고 있는 거죠. 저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을 좀 집중해서 산다? 뭐 그런 느낌?
그럼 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. 좀 어느 정도 또 부자집에는 이런 물건들이 좀 더 있더라.
네네.
아니면 또 이런 물건은 없다.
안 입는 옷 없고요. <laughs> 안 보는 책 없고요. 그리고 정말 꽃은 무조건 있었어요. 여러분 옷장 가가지고 옷장에서 안 입는 게 뭐냐면요, 너무 거창한 거 다 하려 하지 말고 속옷 중에서 안 입는 게 꼭 있어요. 그거 입을 것 같지만 안 입어. 그거 버린다든지. 그리고 구멍 나도록 입는 거 있거든요. 편애가 있긴 있지만 내가 내 스스로 되게 누추해지는 그런 속옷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것부터 비워내시고요. 그러면 속옷 칸이 깔끔해지잖아요. 그 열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. 그런 거 이제 경험하시고, 그리고 이제 주방에 cutlery 장을 꺼내봐요. 그러면 거기에 뭐가 있냐면 대체적으로 베스킨라빈스 숟가락하고 본주 숟가락 나와요. 그리고 일식집 젓가락 꼭 나와요.
네, 네.
맨들맨들한 거. 그것도 언젠가 쓰겠지. 그거부터 비우시는 거예요. 그러면 예쁜 cutlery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거 쓰시는 거예요. 주어진 내 공간에 나한테 맞게끔 그런 것들 좀 이렇게 비워내시고, 그거에서 분명히 행복해지거든요.
우리가 또 그림 같은 것도 좀 많이 있지 않아요?
네.
예전에는 해바라기였는데 요즘 제가 알기로
그거를 요즘 모든 집에 달 항아리가 <laughs> 들어가 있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그게 이제 뭐 오복을 들어간다, 현관 입구에 들어가는 게 좋다, 뭐 그런 거 하고, 다이소에도 되게 예쁜 달 항아리 같은 게 있거든요.
뭐 이렇게 담는 건가? 아.
그래서 그걸 들어오는 것도 괜찮아요. 물론 되게 좋은 작품도 있고요. 저는 심지어 제가 그려가지고 제 집에 붙여놓기는 했어요. 우리 아이한테 한번 그려보라 하셔가지고 그걸 이제 그려놔도 괜찮고, 어떤 것도 괜찮고, 그런 게 좋은 의미가 있으니까 하는 거는 괜찮은데, 뭐가 막 많은데 하면 안 예쁘잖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그래서 비워놓고 그런 거를 봄에 뭔가를 해보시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결국은 해바라기도 현관을 깨끗하게 정리를 하시고 그걸 걸어놔야지 복이 다 들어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세상에 사는 재미가 얼마나 좋은데요.
자, 그렇다면 또 이런 얘기 또 많이 하는데 정리를 잘 해야 부자가 된다. 그게 진짜 연관이 있는 것 같으세요?
있죠. 영 상관이 없다고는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부자라고 하면 그냥 돈의 부자는 아니지만 그냥 우리가 마음의 부자도 부자니까 우리가 뭔가 마음이 안 풀리고 뭐가 답답하면 사실은 제일 놓기 쉬운 게 집안일이거든요.
그렇죠. 그렇죠.
뭐가 선인지는 모르겠어요. 사실 정리가 안 된 집이 뭐가 좀 안 풀리는 것일 수도 있고, 안 풀려서 정리가 안 될 수도 있고, 그게 이제 연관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반대로 뭐가 안 풀리면 정리부터 해봤으면 좋겠어요.
지금 이제 보면은 이제 우리 또 일반 이제 직장인분들, 이분들이 이제 집에 이제 와서 또 뭔가 좀 집을 좀 정리를 하려고 해도 뭐 피곤하고 막 이러니까 좀 힘이 들죠. 이제 그런 분들한테 좀 큰 노력 들이지 않고 좀 그래도 좀 깨끗하게 티나는 청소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이불 정리. 그러니까 이불 정리라는 게 너무 이제 칼각 막 이렇게 하고 또 너무 예쁘게 접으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냥 너무 쉽게 베개 제자리 갖다 놓고 이불 그냥 툭 한 번만 털어만 주세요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하루 종일 이렇게 일하고 돌아왔는데 아침에 일어난 상태에서 그렇게 막 있으면 내가 대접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잖아요. 그게 누굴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해야 되는 오늘 수만 가지 일 중에서 가장 한 가지를 먼저 했다.
그쵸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거니까.
요것만이라도 요거 한 가지를 했다. 얼마나 뿌듯해요. 저는 제가 해야 되는 수만 가지 일 중에서 다 못한다는 걸 인정하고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한 세 가지만 하자는데 그 세 가지 한 가지에서 이불 정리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30%를 먹고 들어갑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마음으로 해서 이불 정리를 하시면 되게 좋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입었던 옷을 정리를 또 해 놓으셔야 되잖아요. 그게 이제 침대 위에 같이 있으면 그것도 일이잖아요. 문 뒤에 작은 후크를 하나 달아 놓으세요. 거기 이제 걸어 놓고 문을 이렇게 열어놓고 나가면 안 보이는 게 답이에요. 그리고 옷도 이렇게 그냥 걸려 있는 거랑 흐느적 이렇게 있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또 걸려 있으면 내가 이렇게 예쁘게 걸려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, 너무 막 이렇게 칼각 해가지고 이렇게 걸고 막 접고, 우리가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요. 힘들게 할 필요 없고 편안하게 하시면 정리의 재미도 느낄 수가 있고 좀 여러분을 귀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정리법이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저는 정리는 결국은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고, 나를 사랑하면 내가 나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는 거고, 그걸 하다 보면 다 부자가 되는 게 아닌가. 많은 분들이 이제는 알고 계세요. 내가 먹는 게 곧 나다. 그래서 요즘에는 되게 좋은 거 많이 드시잖아요. 하루에 한 끼라도 채소 드시죠. 그리고 이제 내가 오늘 본 글귀가 곧 내 생각이다 라고 하셔서 좋은 글귀 하나 보시잖아요. 오늘 내가 만난 사람이 곧 나다 라고 해서 좋은 사람 만나죠.
네.
여러분이 오늘 머문 공간이 여러분이 될 겁니다. 그러니 여러분의 공간을 오늘 단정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.